책에 나와 있는 포맷을 보면 내가 직간접적으로 겪었던 일에 대한 반성이 포맷입니다. 그런데 그게 그 하숙집에 내가 이거 참 설명하는 게 좀 그거 한데, 지금 그 하숙집에 있던 S대 사람들이 한국 경제계를 다 지금 쥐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때 우리 18살 때. 그런데 고대생은 저 혼자 있었어요. 자기들끼리 그런 일을 했는데 이튿날 아침에 밥 먹다 보니까 얼굴에 상처가 있길래 왜 그래 됐냐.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하길래 그 이야기를 재미있게 엮느라고 그런 이야기를 한 것이지, 2006년도 있었던 그 책에 이미 기자들한테 그 당시 해명 다 했습니다. 10년 전에. 10년 전에 다 해명해서 그게 이제 아 그래갖고 끝난 사건을 또다시 이거 들추내는 거 보니까 내가 유력 후보 되기는 되는 모양이에요. 그는 지금으로부터 45년 전에 18살 때 고대 앞 하숙집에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친구가 성범죄 기도를 하려고 하는데 막지 못한 그런 책임감을 느끼고 12년 전에 제가 자서전에서 고해성사를 했습니다. 이런 일이 있었다. 그래서 정말 후회한다. 용서 바란다. 이런 취지로 자서전에 있는데 그걸 갖다가 지금 또 12년 전에 이미 공개돼서 제가 고해성사까지 하고 잘못했다고 했는데 또 문제 삼는 것은 참 그렇습니다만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45년 전에 있었던 그 사건 정말 국민 여러분들께 죄송하게 생각합니다.